안녕하세요. 삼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사업 추진 기대감이 고조되는 강남권 재건축 단지의 호가 상승에 힘입어 서울 아파트값 오름세가 이 주 연속 이어졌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상승세는 당분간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강변 삼십오 층 제한을 삭제하는 내용을 담은 이천사십 서울도시기본계획의 발표로 여의도와 강남의 한강변 재건축 사업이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임박한 대통령 선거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과 높은 가격 부담, 대출 규제 등으로 거래가 위축된 상황이어서 상승폭은 제한적인 수준에 그칠 수 있습니다. 영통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육십칠 점 오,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하락하였습니다. 조용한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유지되고 있으며 매매도 전세도 모두 보합권으로 나타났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 낮은 상승률로 보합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영 점 영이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전세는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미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에 그쳤으며 광역시에서는 부산 영 점 영삼 퍼센트, 광주 영 점 영이 퍼센트가 소폭 상승하고 대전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대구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울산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이 약간 하락하는 등 전국적으로 보합에 가까운 소폭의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오십오 점 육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전체 백이십팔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삼백사 개로 지난주 대비 마흔네 개 증가하였습니다. 십 개 단지에서 매물 십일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사십육 개 단지에서는 칠십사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육십삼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원천동, 광교더샵의 백이 동 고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십사 점 오억에서 십삼 점 오억으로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원천동, 광교두산위브, 실버주택, 위 백오 동 고층 육십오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 점 오억에서 팔억으로 영 점 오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원천동 광교 아이파크의 백일 동 십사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십육억에서 십오 점 칠억으로 영 점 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삼백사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백칠십사 개, 삼십오 점 오삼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삼백십육 개, 삼십구 점 팔삼 퍼센트, 동일 매물은 이백이십삼 개, 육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사 점 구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이백육십삼 개, 육십팔 점 사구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삼백삼십삼 개, 십 점 영팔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십칠 개, 삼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 점 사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백이십팔 개 아파트 단지에는 삼백오십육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백이십이 개 평형에서 삼십사 점 이칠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사 점 삼팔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 점 이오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원천동 광교중흥 에스클래스 평당가가 오천칠백구십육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 평당가가 오천칠백오십이만 원으로 이 위, 원천동 광교에일린의뜰 평당가가 오천사백사십오만 원으로 삼 위, 매탄동 매탄주공 사 단지 평당가가 오천팔십삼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이위동 자연앤힐스테이트, 이위동 e편한세상광교, 이위동 자연엔자이 이 단지, 원천동 광교아이파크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망포동 한양수자인에듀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구일억보다 이십 점 구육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십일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삼 층 이, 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팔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칠 점 육육억보다 십팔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이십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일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사십삼 층 이, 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십팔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망포동 동수원자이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억보다 십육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이십 층 이, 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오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원천동 광교에일린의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사억보다 십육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이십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원천동 광교중흥 에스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칠 점 영육억보다 십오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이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